좋은 아침입니다. 유월 십사일 오늘의 이슈 한부연이 전합니다. 최근 확대되고 있는 암보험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으로 해서요. 어, 미중 무역전쟁이 만들어내고 있는 다양한 현황, 상황에 대해서 몇 가지 또 오늘도 짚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어제 한국은행이 이제 금리 인하 깜빡이를 켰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부동산 시장 때문에 지금 딜레마에 빠졌다라는 기사 내용이 눈에 들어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개인도 상업용 부동산에 투자를 쉽게 할 수 있다. 결국은 이게 이제 정부의 이제 그 규제 완화로 인한 그러한 새로운 투자 방식들이 도입된다는 얘기인데, 이 부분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험 관련 기사입니다. 자, 먼저 오늘은 프루덴셜 생명에 대한 어떤 특집이 마련돼 있어서 한번 보실만 하고요. 특히 이제 달러에 대한 이야기들이 굉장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최근에 암보험을 보게 되면 과거에는 뭐 감히 가입할 수 없었던 사람들이 지금 암보험을 가입하고 있고요. 팔십 세까지 또 가입을 하는 경우도 있고, 여기에다가 뭐 다 아시다시피 갑상선암도 수천만 원을 받을 수 있, 있습니다. 사실 갑상선암은 최근에 그냥 암으로 취급하지 않을 정도로 보험금을 적게 주죠. 과거에는 일반암이었지만 뭐 갑상선암의 이제 발병률이 너무 크고 또 실제 들어가는 비용이 뭐 작다, 뭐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보험사가 이제 손해율이 높아져서 결국은 어, 갑상선암을 일반암이 아니라 소액암으로 분류를 했고, 보험금을 계속 줄여가서 결국 일반암 진단비 십 퍼센트 정도만 지급하다가 최근에 이제 결국은 어, 이러한 현상들이 나타난 이유는 뭐 전쟁이죠. 보험사들 사이의 전쟁이고 경쟁이고요. 결국 이러한 경쟁들이 만들어낸, 어, 새로운 시장 분위기죠. 뭐 소비자 입장에서 좋고요. 설계사 입장에서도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좋은 상품을 팔 수 있다라는 건. 다만 이제 걱정되는 건 이러한 경쟁으로 인해서 재정 건전성이나 이런 것들이 문제가 생-, 생길 수도 있다라는 거고, 향후 보험금을 지급할 때 분명히 굉장히 까다롭게 굴 수도 있다라는 거. 이러한 부분들을 좀 어, 감안하 생각해 보면 굉장히 우려할 부분일 수도 있다라고 이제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외국인 뭐 먹튀, 어, 건강보험료 먹튀 문제 얘기 많이 나왔었죠. 그래서 이제 이러한 제, 이거를 제도적으로 이제 좀 해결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육 개월 이상 외국인이 한국에 체류를 하게 되면 월 십일만 원의 건보료를 내야 되고, 사십만 명의 지역가입자로 추가 가입되면 약 매년 삼천억 정도의 어, 건강보험료가 아, 이제 확충될 전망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좀 강화돼서 이러한 먹튀 현상을 좀, 어, 방지할 수 있다라면 굉장히, 어, 건보 재정에 좋고, 이것이 결국은 뭐 우리 국민들의 건강보험료 상승을 좀 억제하거나 이럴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예, 국제경제 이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중 무역 전쟁이 어, 격화되면서 악화되면서 여러 가지 현상들이 지금 나타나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또 인데 그 에프디아이 감소폭이 엄청, 엄청 확대됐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 결국은 금융위기 이전 수준까지 어, 이제 직접 투자 규모가 작아지면서 세계 금융시장이 굉장히 쪼라, 쪼그라들고 있다라는 그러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뭐, 어, 지난번에 잠깐 언급을 했지만 그 아이엠에프 총재라든가 이씨비 은행 총재들이 계속적으로 해서 이 미중 무역 전쟁, 결국은 트럼프의 정책, 자국 우선주의 정책을 비판하는 그러한 얘기들을 계속하고 있는데, 어, 이러한 전쟁이 지속될수록 결국은 세계 경제가 악화가 되고 시, 금융시장도 좋지 않아지다 보니까 어, 이제 뭐 다 아시다시피 경기가 위축되고 결국은 우리 이제 국민들이 먹고 살기 힘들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그러한 상황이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런 거에 대한 좀 일침에 대한 얘기들이 나타나고 있고요. 그리고 뭐 유조선 두 척이 또 피격됐네요. 지난달에 한번 피격됐죠. 그 이거 이 문제 이게 이제 그 일본 아베 총리가 이란 방문해서 미국과 이란 간의 어떤 좀 중재자 역할을 하려고 갔는데, 아이러니하게도 유조선 두 척이 피격됐는데 그 중에 한 척의 실제 소유자는 일본이었고, 그러면서 어 좀 냄새가 나는 이러한 이제 분위기가 만들어졌습니다. 결국은 이 또한 미국과 이란의 어떤 이제 그 골이 깊어지는 그러한 역할을 할 수밖에 없는 사건이고, 이를 통해서 또 글로벌 경제는 별로 좋지 않죠. 결국은 어 이것 때문에 유가가 갑자기 사 퍼센트 이상 폭등하면서 또 유가를 이제 갑자기 흔들리게 만들었고, 이러한 지정학적 리스크들이 또 만들어진다라는 게 사실 어 굉장히 좀 아이러니합니다. 어느 정도 유가는 지정학적 리스크가 굉장히 적어졌다가 최근에 또 이란과 미국의 이러한 어, 그 현상, 결국은 다 그 중심에 또 미국이 있고 거기에 트럼프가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이런 긴장감을 고조시키는 것 자체가 경제, 경제에 이제 좋지 않게 영향을 미치고 있다라는 거고요. 그 화웨이가 이제 휘청거리고 있습니다. 뭐 다 아시다시피 블랙리스트로 그 찍혔고요. 찍히면서 결국은 어 주요 회사들이 화웨이와 이제 거래를 못하게 됐죠. 어, 가장 핵심적인 게 너무나 이제 당연한 게, 보통 노트북 출시하려면 엠에스 윈도우 쓰고 인텔 칩 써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얘네들이 화웨이와 거래를 못하게 되다 보니까 화웨이가 신제품 출시를 하지 못하게 됐고, 이게 안 된다면 영원히 신제품 노트북을 출시할 수도 없게 됐고요. 뿐만 아니라 뭐 요번에는 분명히 휴대폰 시장에서 세계 일 위를 달성하려다가도 요번에 이제 미중 무역 분쟁에 대한 여파 때문에 달성하지 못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이렇게 이제 화웨이가 휘청거리고 있는 상황에서 화웨이가 이제 또 반격, 반격에 나섰습니다.
어, 미 버라이즌이라는 회사에 어, 십억 불에 가까운 특허료를 내라라고 이제 화웨이가 반격을 제시를 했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에프씨씨, 어, 라고 해서 이제 그 뭐 우리가 우리를 이렇게 너네들이 이제 뭐 공격하는 것 자체가 이거는 잘못된 거다라고 하면서 현재 그 에프씨씨가 추진 중인 화웨이 제재 계획을 철회해야 된다라고 해서 적극적으로 이제 이 그 이 부분에 대해서 철회할 것을 이제 열쪽 분량의 뭐 답변서를 제출하면서 거기에 이제 답을 실어, 실었다라고 합니다. 지금 분명히 화웨이는 엄청난 충격을 받고 있고요. 뭐 저번에 기사에서 몇 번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는 괜찮다, 우리는 충분히 준비가 되어 있다, 다른 방안이 있다라고 하지만 사실 뭐 엄청난 악영향을 받고 있죠. 근데 그것뿐만 아니라 결국은 뭐 엠에스나 인텔도 어, 소프트웨어 그 팔지 못하고 칩 팔지 못하면 결국 악영향은 또 미국 기업에 또 들어가게 돼 있습니다. 결국 이것들은 결과적으로 이제 그 물가를 상승시킬 수밖에 없는 그런 요인이고 기업들의 이제 그 매출을 줄어들 수밖에 없는 원인이기 때문에 그 역할을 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서로 좋을 게 분명히 없다라는 것이죠. 아, 그리고 오늘 국내 경제 이슈 볼게요. 오늘 이제 부동산 이슈를 좀 보면은 잠깐 부동산 이슈 끌고 와, 와 보겠습니다. 음, 네, 부동산 이슈를 잠깐 부동산 시장 기사를 보면은요, 잠깐 한번 보겠습니다. 강남 집값 바닥 다졌다. 넘치는 시중 유동자금 다시 부동산으로 이제 기웃거리고 있다. 강남 집값 상승 반전, 여기에 또 여당이 칼을 빼들, 빼들려고 한다. 그러면서 이제 지금 최근에 이제 부동산에 큰 이제 그 뭐랄까 자금 흐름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다시 말씀드리면 한은이 어제 이제 금리 인하에 대한 깜빡이를 켰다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지표들 다 안 좋게 나왔다고 말씀드렸죠. 뭐 물가도 어, 제대로 오르지 못하고 있고 어느 정도 물가가 인플레이션 되는 게 경기에는 좋죠. 그리고 투자도 안 좋고 소비도 안 좋고 고용 뭐 환율 다 안 좋죠. 결국 이, 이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결국 하-, 이주열 한은 총재가 서서히 이제 분위기를 그쪽으로 끌고 가는 그러한 발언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이제 채권시장이 크게 움직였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문제는 이거죠. 금리 인하되면 뭐 가장 기본적으로 대출금리가 같이 인하가 되고 이를 통해서 유동성이 확보가 되면서, 어, 지금 어디로 갈지 모르는 자금들, 사실 지금 뭐 늘 기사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자금들이, 어, 약간은 이제 그 안전자산을 찾으면서 어, 적극적으로 투자를 못하고 있으면서 이제 많이 그 어떻게 보면 이제 그 움직이지 못하고 있는데, 이러한 자금들이 서서히 이제 부동산 눈을 돌릴 수밖에 없, 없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 사이에 금리까지 확 떨어 인하가 된다라면은 여기에 이제 큰 어, 파급 효과를 가져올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제도 잠깐 뭐 그 코스탈로니아의 달걀 이론 얘기를 하면서 채권 시장, 그 다음에 부동산으로 가고 다시 또 주식으로 이동되는 그러한 어떤 이제 구조에 돌입되게 되는데, 어, 이 금리 인하가 결국은 부동산 시장을 출렁거릴 수 있게 할 수 있기 때문에 한은이 이제 딜레마에 빠질 수밖에 없다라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과연 부동산 때문에 금리를 인하하지 않을 수 있을까요? 지금 경기가 좋지 않기 때문에 금리를 인하할 수밖에 없는데, 결국은 여러 가지 이제 눈치를 보고 상황을 판단해서 결국은 단행을 하겠죠. 뭐, 어, 팔월일, 팔월에 단행을 할지 아니면, 어, 시월에 단행을 할지 모르겠지만 단행되는 방향으로, 금리 인하 방향으로 시장이 좀 움직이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뭐 최근에 이제 보통 이엘에스는 지수형 투자를 많이 하죠. 뭐 이제 뭐 우리가 제일 많이 하는, 얘기하는 게 이제 H 지수를 뭐 기반으로 해서 뭐 우리가 투자를 많이 했는데, 이게 최근에 이제 매력적이지 않다 보니까 요즘 혼합형이 좀 더 매력적이, 혼합형이 매력적이다라고 하는 것들이 뭐냐면, 뭐 이엘에스 투자할 때는 이제 종목이 뭐냐, 지수가 뭐냐, 그 다음에 얘네들의 이제 녹인 구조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어 우리가 이제 투자 결정을 하게 되는데, 어 최근에 이제 그 기초자산을 많이 꼽히는 게 여기 빅쓰리가 삼성전자, 에스케이텔레콤, 한국전력이라고 합니다. 얘네들의 이제 기초자산 발행 규모가 엄청난데, 어, 통상 이제 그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밑으로만 떨어지지 않으면 수익을 확보해 주는 게 이엘에스의 어떤 구조다 보니까 얘네들이 오십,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떨어지는 거는 굉장히 가능성이 희박하다라고 해서 최근에 지수형보다는 혼합형 쪽으로 이제 더 매력적이다. 결국은 수익률이 좀 더 높다 보니까 그만큼 리스크는 있죠. 이쪽으로 좀 이엘에스들이 몰린다라고 하는 거고요. 아, 개인도 상업용 부동산 쉽게 투자할 수 있다. 어, 계속 대, 대한민국 이제 규, 규제 그 샌드박스라고 해서 이제 규, 규제 완화 일부 이제 지켜보고 괜찮으면 더 연장하거나 새로운 제도를 도입하는 그러한 것들로 인해서 규제를 완화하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하나에 해당되는 게 바로 이제 어, 카사코리아라는 회사가 신한금투와 같이 해서 이제 디지털 부동산 수익증권 유통 플랫폼 양해각서를 그 이제 체결했다고 했습니다. 이게 뭐 사실 그 부동산 거래를 어, 주식처럼 쉽게 할 수 있는 건데, 사실 이게 리, 리츠랑 같은 그런 구조인데 얘네들은 상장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굉장히 쉽게 이제 어떻게 보면 상품을 이제 구조할 수 있다라는 거죠. 여기에다가 그 거래를 어떻게 하냐면 블록체인 기반으로, 뭐 블록체인은 뭐 우리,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게 이제 어, 깰 수 없다, 뭐 이거는 어, 이게 핵, 해킹을 할 수 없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사실 그, 그거는 좀 틀린 말이고, 해킹이 가능한데 해킹하는데 드는 비용보다 득보다 실이 더 크기 때문에 해킹할 필요가 없는 그러한 구조를 좀 띠고 있다라는 게 좀 더 정확한 표현일 것 같은데, 이런 기반 하에 스마트 계약 기술을 활용해서 거래할 수 있는 어떤 플랫폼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기, 기술을 갖고 있는 카사코리아와 뭐 어떻게 보면 소비자를 갖고 있는 신한금투가 이제 계좌 개설을 도와주면서 이거를 같이 이제 어, 그 이제 판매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러한 상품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상장하지 않아도 되는 그러한 장점이 있고, 리츠와 달리 이제 이백억, 천억 상태 이제 중소형 부동산도 투자할 수 있기 때문에 개인이 여기에 좀 더 어, 적극적으로 투자할 수 있지 않을까, 이제 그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네, 그 한 주 수고하셨고, 어, 좋은 주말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한국보험보장연구소의 고정욱 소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